안녕하세요. 보드라이브의 한마리곰입니다. 시에라 웨스트는 1인에서 4인이 즐길 수 있는 전략 게임입니다. 2, 3인일 때 가장 재미있고 난이도는 별 4개 드릴게요. 시에라 웨스트에는 4가지 게임 모드가 있습니다. 어떤 모드를 선택하는지에 따라 양상이 달라지는데요. 본 영상에서는 사과 언덕 모드 게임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한번 해보시고 나면 다른 모드들은 rulebook을 보며 쉽게 익히실 수 있을 거예요. 세팅하겠습니다. 산기슭 마차 경로 보드, 거주지 점수 보드, 상점 보드를 준비하고요. 각자 원하는 색을 고른 뒤 개인 보드, 자기 색 meeple들과 거주지 마커들을 가져오고 8장의 시작 카드를 잘 섞고 맨 아래에 이번에 사용할 모드의 특수카드 한 장을 넣은 뒤 3장을 뽑아 손에 드세요. 일반 동물 타일인 비버, 토끼, 여우, 곰 타일과 이번 모드의 특수 동물 타일 1개를 뒷면으로 놓고 탐험가는 산기슭에, 마차는 마차 경로 시작점에, 두 개척자는 개인 보드에 놓으세요. 이번에 사용할 산카드를 모두 가져온 뒤 배치하는데요. 사과 언덕의 경우 특수 산카드 한 장을 랜덤으로 마차 경로 제일 왼쪽 칸에 놓은 뒤 남은 산카드와 특수 산카드를 각각 섞어 3, 4인일 경우에는 이렇게, 2인 플레이 때는 이렇게 배치해주세요. 다른 모드들의 배치는 rulebook을 참조해주세요. 오두막 타일을 잘 섞어 상점보드 왼쪽 칸에 더미를 만든 뒤 4개를 공개해놓고 거주지 트랙 맨 아래 칸에는 각자의 거주지 마커를 올려주세요. 모드별로 추가로 세팅해야 하는 것들도 있는데요. 사과 언덕 모드는 사과 거주지 점수 보드를 놓고 맨 아래 칸에 각자의 거주지 마커를 놓고요. 사과 공급 트랙을 놓고 맨 왼쪽 칸에 빨강 초록 사과 마커를 놓으세요. 다른 모드 세팅은 rulebook을 참조해주세요. 음식, 나무, 돌, 금, 부츠 토큰, 자원 배율 토큰, 나귀 피규어를 준비하고 시작 플레이어에게 시작 플레이어 마커를 주면 준비 끝. 게임의 승리 조건은 가장 높은 점수를 얻는 것입니다. 게임은 라운드 단위로 진행되며 시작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차례를 진행하고요. 자기 차례는 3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계획 단계. 손에 든 3장의 카드를 개인 보드에 원하는 조합으로 끼워 넣는데요. 이렇게 가운데 한 장, 양옆에 2장, 경로 배경이 같은 색이 되도록 넣으세요. 두 번째, 개척 단계. 개척 단계에는 개척자를 움직이는데요. 세 가지 방법으로 움직입니다. 다른 오두막이나 덫, 추적칸에 배치되지 않았고 경로나 정상칸에 있지 않은 개척자를 오두막에 배치해 그 능력을 활성화할 수 있는데요. 왼쪽 3개는 모자 안 쓴 개척자만, 네 번째 칸에는 모자 쓴 개척자만 배치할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개척자를 오두막에 배치하면 경로 행동을 하는 다른 개척자를 보조하게 됩니다. 캠프 영역이나 오두막, 덫, 추적칸에 있는 개척자를 아이콘이 일치하는 경로를 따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한 칸씩 이동시키면서 그 칸에 그려진 행동을 활성화하는데요. 한 개척자를 먼저 끝까지 보낸 뒤 다른 개척자를 이동시켜도 되고 둘이 번갈아 가면서 이동하도록 해도 돼요. 다만 각각의 행동은 그 칸에 있을 때만 할 수 있고 칸을 벗어나면 할 수 없습니다.
자원이나 금 행동은 표시된 대로의 자원이나 금을 얻는 것이고요. 부츠 행동은 표시된 부츠 개수만큼 탐험가를 인접한 산 카드로 이동시킵니다. 또는 필요한 자원을 추가로 내고 마차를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시킬 수도 있어요. 두 개 이상의 부츠 아이콘이 있다면 원하는 대로 나눠 쓸 수 있어요. 삽 행동은 산 카드를 획득하거나 오두막 건설에 사용하는데요. 산 카드는 탐험가가 앞면으로 놓인 산 카드 위에 있을 때만 획득할 수 있고요. 해당 카드를 가져와 뽑는 더미나 버리는 더미 중 한 곳을 골라 맨 위에 놓으세요. 그리고 완전히 드러난 뒷면 카드들은 앞면으로 뒤집되 특수 카드가 이렇게 드러났다면 마차 경로 아래 빈칸 중 가장 왼쪽으로 옮기세요. 이 과정에서 발 디딜 카드가 없어진 탐험가가 있다면 산기슭으로 떨어지고 부츠 토큰을 받습니다. 또는 공개된 오두막 중 한 개를 선택하고 그 아래에 표시된 추가 비용을 지불하고 구입합니다. 개인 보드의 빈 오두막 칸에 갖다 놓은 뒤 상점 제일 오른쪽의 오두막 타일을 제거하고 모든 타일을 오른쪽으로 밀고 새로운 타일을 공개해주세요. 이때 이미 구입한 오두막 타일은 제거할 수 없고요. 같은 타일은 두 개 이상 가질 수 없습니다. 나귀 행동은 나귀를 바로 가져오는데요. 나귀를 회색 오두막에 두면 금을 아무 기본 자원 대신 사용할 수 있고요. 나귀를 정상에 배치해 정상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가죽 거래 행동은 동물 타일 중 앞면으로 뒤집힌 타일들의 효과를 실행합니다. 곰의 위험은 아무 효과가 없지만 건너뛰려면 반드시 표시된 자원을 지불하거나 피해를 받아야 해요. 부츠 토큰 획득 행동은 부츠 토큰을 하나 얻게 됩니다. 부츠 토큰은 자기 차례 중 원하는 때 사용해 부츠 1개나 2개로 사용할 수 있어요. 사과가 그려져 있다면 해당 개수만큼 공용자원인 사과 마커를 오른쪽으로 이동시키고요. 사과 수확 아이콘이 있다면 자신의 마차가 있는 칸과 그 이전 칸에 있는 카드들에 있는 사과만큼 사과 자원을 얻으세요. 갈색 경로 중 두 번째, 네 번째 칸은 각각 아무 자원 1개, 2개를 지불해야 행동할 수 있고요. 원치 않으면 건너뛸 수도 있지만 빨간색 테두리 아이콘이 있다면 건너뛸 때 피해를 입어야 합니다. 피해를 입는 방법은 오두막 타일 1개를 제거하거나 마차를 뒤로 한 칸 이동시키는 것이에요. 경로의 오른쪽 끝에 도착한 개척자를 카드 정상에 놓고 정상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정상 행동을 할 때는 위쪽에 있는 자원을 내고 아래쪽에 보상을 받는데요. 거주지 트랙에 마커를 올리면 그 트랙 가장 위에 그려진 보상을 받고요. 맨 윗칸은 한 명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미 더 올라갈 칸이 없다면 보상만 받으세요. 마차 전진을 할 때는 마차 경로에 표시된 비용은 지불하지 않아요. 사과를 지불할 때는 해당 사과 마커를 왼쪽으로 옮기고요. 무한대 아이콘이 그려져 있다면 그 행동을 원하는 만큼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 패스. 자기 차례 도중 원하는 때에 패스할 수 있습니다. 패스하면 개척자와 나귀를 모두 캠프 영역으로 되돌리고 이번에 사용한 3장의 카드를 버린 더미에 놓고 3장을 새로 뽑아 손에 드세요. 카드 더미가 떨어졌다면 버린 더미의 카드를 섞어서 카드 더미를 새로 만든 뒤 뽑으세요.
차례 외 행동. 시에라 웨스트에는 자기 차례가 아닐 때 할 수 있는 행동들이 있습니다. 덫 놓기 행동은 다른 사람이 개척 단계를 시작할 때 자원을 하나 내고 그 사람이 배치한 카드에 그려져 있는 동물 중 뒷면으로 있는 동물 타일을 한 개 앞면으로 뒤집습니다. 금은 기본 자원이 아니니 사용할 수 없어요. 추적 행동은 누군가 다른 사람이 거주지 트랙에서 마커를 전진시켰을 때 내 개척자를 추적칸에 배치하면 그 트랙 맨 아래에 그려진 자원을 얻습니다. 추적칸과 덫 놓기 칸에는 개척자 한 명만 들어가며 나귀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여섯 번째 특수카드가 놓이면 그 다음 라운드까지 진행하고 게임을 마칩니다. 자신이 가진 모든 카드들 중 별이 있는 카드 장수마다 점수를 얻고 뒷면으로 놓인 동물 타일마다 마이너스 3점, 개인 보드의 빈 오두막 칸마다 마이너스 3점, 부츠 토큰 금 1개당 1점, 모든 거주지 마커 숫자를 더한 뒤 수레가 있는 칸의 숫자를 곱한 점수를 더하고 모드별 추가 점수를 계산해 가장 높은 점수를 얻은 사람이 승리합니다. 오두막 타일의 세부 규칙과 사과 농장 이외의 다른 모드의 규칙, 1인플 규칙은 rulebook을 참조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